이거 한번 닦아서 줘야겠다.
지율아.
이게 뭐지?
좋아?
아.
지율아, 아빠 감사합니다 해야지.
<laughs> 이거 안 닦아도 되나?
어? 아빠가 만들어줘서 힘들게. 어?
이거 한 번씩 안 닦아도 되나?
괜찮아.
입으로 들어가.
지율아.
지율이 일로. 그거 왜 올라가? 너 침대에 똥 싸려 그러지?
쟤 그래도 기저귀 있으니까 괜찮아. 여기다 책 넣는 사람들 있겠다. 5분이거나 5분.
근데 깔끔하게 괜찮다.
어. 냉장고. 지율아, 요리해주세요. 요리사님, 셰프. 자고 일어나서 요리하는 여자. 어. 엄마가 해줄까? 여기 있어. 설거지 하는 거야? 요리해줘. 고기를 손으로 그렇게 하면 화상이야. 아, 요리 잘하는데? 어. 무슨 요리 해주시는 거예요? 네? 저기요, 셰프님! 쿠키를 요리해 주시나요? 그걸 네가 먹으면 어떡해. 행복한가 봐.